한계는 무엇인가? 중금리에 대한 정의는 사람마다 다소 다르다. 여기에서는 최근의 경기순환을 기준으로 이 기간 평균보다 금리가 높으면 중금리, 이보다 낮으면 저금리라고 정의하기로 하자. 미국의 경우 세계금융위기 이후 경기가 침체에 빠진 기간은 2008년 1월부터 2009년 5월까지였고 경기 회복 및 확장 기간은 2009년 6월부터 코로나19 본격 시작 전인 2020년 2월까지였다. 따라서 이 한 사이클의 경기 국면 동안 기록된 금리를 기준으로 삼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 기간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 통화 팽창이 진행된 유동성 풍요의 시기였고 몇몇 국가는 마이너스 금리까지 채택한 기간이었다. 이른바 이지 머니, 즉 돈의 풍년 시대로 유례없이 저금리가 장기간 이어진 시기였기에 금리가 이보다 높으면 중금리 혹은 고금리라고 정의한 것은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 중금리와 고금리의 경계는 모호하나 금리가 중립기준 금리를 크게 웃돌아서 역사적 평균치를 상회하고 경제 주체들이 경제활동하는 데 있어서 금리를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높을 때 이를 고금리라 부르는 것이 합당한 것이다. 연준은 지난 2024년 12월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와 미국 경제의 중립적인 기준금리를 3%로 보고 있는데 기대 인플레이션과 기간 프리미엄을 추가로 고려할 때 미국 국채 10년물 이자율이 5% 이상이면 경제를 제약하는 고금리라 봐도 무방할 것이다. 돌아보면 2009년 6월부터 2020년 2월까지 경기 사이클 동안 미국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2.5%, 한국의 10년 국고채 이자율은 3.3%였기에 전 세계에 이미 2022년부터 중금리 시대를 열었고 2023년부터는 완전히 중금리가 정착됐다고 봐도 무방할 것이다. <clears throat> 2023년 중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 평균은 3.96%였고 2024년에 4.2%로 더 높았다. 문제는 앞으로 어쩌면 중금리에 넘어서 고금리 시대가 열릴 수도 있다는 우려인데 이처럼 채권 이자율이 계속 오른 것은 국채 발행 증가에도 그 원인이 있지만 물가 자체가 잘 안 떨어지기 때문이다. 고점에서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도 세계 근원 물가는 2015에서 19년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다. 이는 코로나19 때 한 번 치솟은 각국의 서비스 물가가 지구촌 인플레이션 환경 자체를 변화시켰음을 시사한다. 즉 선진국과 신흥국 모두의 물가의 근원 원인은 예전보다 높아져서 수요가 조금만 강해도 인플레이션이 재점화될 수 있을 정도라는 것이다. 물론 경기가 심한 디플레이션 빠지면 근원 물가도 안정될 것이다. 경기 침체 기간이면 근원 물가가 낮아진 것이 어렵다면 이것은 물가 패러다임의 큰 변화다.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Personal Consumption Expenditure 물가를 봐도 팬데믹 이전에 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확연히 높게 유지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실제로 미국 의회 예산처는 경제 성장률이 0%에서 마이너스에 들어가지 않는 한 근원 물가가 2% 부근에 머물 거라고 전망하는데 이는 향후 연준의 금리 인하폭을 제한하고 장기 금리 안정에도 부담을 줄 것을 뜻한다. 이처럼 시장 금리가 오르고 기준금리의 중립 수준도 올라가는 데는 몇 가지 숨겨진 이유가 있다. 금리를 결정하는 여러 요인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물가이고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통화량이다. G10 스위스까지 포함해서 11개국. 중앙은행의 자산 총액은 최근 고점 대비 20%가량 줄었지만 코로나19 이전 2020년 초에 비해서는 여전히 40% 이상 폭증했다. 세계 금융위기 직후인 2009년과 비교하면 G10 중앙은행들의 자산은 15년간 무려 6배나 불어났다. 미국의 통화량 M2를 기준으로 하면 1990년 2023년까지 33년까지 풀린 총통화 75%가 2008년 이후 15년간 늘어났고 2008년부터 2023년까지 15년 시중에 풀린 총통화 40%가 2020년 3월 이후 단 2년간 팬데믹 기간 중 풀렸다. 실물 경제에 비해서 유동성이 얼마나 불어났는지 보기 위해서 GDP 대비 총통화 비율을 보면 1960년 이후 2000년까지 미국의 이 비율이 정치의 경우에 낮았지만 지금까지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 2008년 50%에 불과하던 미국의 GDP 대비 총통화 비율은 팬데믹 기간 중 93%까지 오른 후 최근 80%로 다소 주춤한 모습이나 코로나19 이전에 비해서는 여전히 10% 이상 높은 수준이다. 코로나19 기간 중 얼마나 많은 통화가 풀렸는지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 이런 통화량 증가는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국에만 국한된 현상이 아니고 이머징 국가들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다. 통화 유동성이 물가를 호시탐탐 자극하는 상황에서 경기 호황으로 임금과 임대료가 오르거나 지정학적인 요인 등으로 원자재 가격이 오르거나 기후 불안으로 애그플레이션이나 물류비 상승 등이 찾아올 경우 인플레이션 중앙은행들을 또다시 궁지에 몰아넣을 것이다. 미국을 필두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방만한 통화팽창과 각국 정부의 지나친 재정지출 그리고 그로 인해서 국채 발행 증가, 2021년 인플레이션 대한 늦장 대응 등 중앙은행과 정부의 연속된 물가 대응 미숙이 있었으나 이런 사실들은 벌써 역사에 묻혔다. 이처럼 경제 내부에 여전히 물가 압력이 광범위하게 잠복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급하게 내리면 인플레이션 재점화될 위험이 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이 안 내리고 있죠. 트럼프가 막 내리라고 막 강제를 하는데 연준이 제시하고 있는 중립금리가 3%인 걸 보면 연준의 기준금리는 2010에서 2019년 평균 0.6%보다 적어도 300bp 이상 높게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중립금리는 경기를 부양도 억제도 하지 않는 기준금리 수준으로 정의되는데 그 중립금리 수준이 앞으로 더 높아진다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예전처럼 많이 내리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연준을 비롯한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최종 기준 금리 수준은 당초 예상보다 높을 것이다. 중앙은행들이 경기 부양 여력이 제한될 수 있음을 뜻한다. 다른 여러 중앙은행들이 처한 상황도 정도 차이는 있지만 미국과 별반 다르지 않다. 마치 방 안의 온도가 이미 올라 있어서 난방을 조금만 강하게 틀어도 방이 금세 펄펄 끓는 것 같은 이치다. 경기가 둔화돼서 디플레이션이 완연해야 금리를 과감하게 내릴 수가 있을 것이며 그 후에도 예전에 비해서 금리를 높게 또 오래 <clears throat> higher for longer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돌아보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2022년 팬데믹 직전까지 인플레이션 상황이 매우 이례적이었다. 이 기간에는 관세율 인하와 자유무역 확산, 중국의 저임금과 이를 기반으로 한 중국의 값싼 공산품 범람, 에너지 절감형 산업구조의 급진전, 전자상거래로 대표되는 유통혁명 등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되는 요인이 세상 천지에 즐비했다. 이들 요인 중 일부는 앞으로도 세계 물가 안정에 계속 기여하겠지만 2008에서 2019년의 전 세계적인 물가 안정 요인과는 비교할 정도는 아닐 것이다. 오히려 지금은 반 자유무역 조류와 공급망 혼란, 신흥국의 임금 상승, 관세율 상승, 역아마존 효과, 배달 수수료 상승 등의 인플레이션을 위협하는 <clears throat> 요인이 도처에 깔려있다. 더욱이 각국의 물가 상승률은 2022년 하반기에 정점을 찍고 2024년 말 2에서 3%로 안정되고 있지만 물가 상승률이 안정된 것이 물가 수준이 안정된 것은 아니다. 물가가 중앙은행의 목표인 2% 선에 있다고 해도 경기가 급냉해서 몇 년간 마이너스 물가 상승률이 나오지 않는 한 소비자들은 계속 고물가에 시달리고 이에 적응해야 한다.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은 더한 데서 실질 GDP 증가율을 뺀 값을 고통지수라고 하는데 당분간 국민들이 체감하는 고통은 클 수밖에 없다. 물가가 낮아지려면 실업률이 오르고 경제 성장률이 떨어져야 하는 말이다. 시장 금리가 오르고 기준금리도 예전만큼 많이 못 내린 배경에는 국가부채의 증가도 한몫했다. 각국의 공공부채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이전의 장기 평균에 비해서 크게 증가했다. 각국 정부는 국채이자 허덕이고 그로 인해서 재정적자가 더 커지고 시간이 흐를수록 국가부채도 더 늘어날 위험이 있다. 이러한 정부 부분의 위험은 지금 전 세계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이자 금리의 치명적인 불확실성으로 판단된다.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2024년 회계 연도 동안 미국 정부가 지출한 이자 비용은 전년 동기 대비 약 29% 증가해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넘었다. 이는 메디케어와 국방부 지출보다 많은 금액이며 GDP 대비 이자 비용 비중은 3.93%로 1998년 이후 가장 높았고 연간 재정 적자 규모도 전년 대비 약 8% 증가했다. 이와 관련해서 당연히 잇따른 현상은 바로 국채 발행 물량의 증가다. 늘어나는 재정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 국채 발행을 늘리면 국채의 가격은 떨어지고 이자율은 오른다. 국채를 사려는 사람보다 공급 물량이 늘어서 국채 희소성이 떨어지고 국내 수요자들이 앞으로 더 많은 국채가 발행될 것으로 해서 더 높은 금리가 아니면 선뜻 매수에 나서지 않기 때문이다. 국채 발행 증가는 비슷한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장기 금리를 더 오르게 만드는 요인이다. 팬데믹을 지나면서 각국의 국가부채는 신흥국, 선진국, 저개발 국가 할 것 없이 모든 국가에서 증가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초저금리 시대를 거치면서 무분별하게 불어난 각국의 국가부채는 전세계 감염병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크게 늘어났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더 낮게 유지한 시대는 지났고 이제는 예전보다 금리를 더 길게 유지해야만 하는 higher for longer 시대가 되었음을 인정해야 된다. 특히 문제는 통화정책과 별개로 시장에서 거래되는 장기 금리가 계속 오를 수 있다는 점이다. 미국 경우 직전 경기 순환 후퇴기에서 호경기까지 2008년 1월부터 2010년 1월까지 진행되었으며 이 기간 중 10년 만기 국채 금리 평균값은 2.53%. 참고로 이 기간 홍역기는 75개월로 1970년 이후 세 번째로 긴 경기 확장 기간이다. 이렇듯 장기 경기 호황에도 불구하고 동기간에 미국 소비자 물가 평균은 고작 1.78%에 그쳤다. 장기 금리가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기 어려운 이유는 국가 부채와 재정 적자, 국채의 발행 규모가 이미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나 있기 때문이다. 아울러 2020년 이후 글로벌 채권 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졌고 물가와 금리 상관관계도 예전보다 높아져서 장기 금리가 물가나 채권 시장 수급에 따라서 큰 폭으로 오르내릴 가능성 또한 높아졌다. 이는 금리 스파이크로 자산 가격의 급변동이나 경제 위험이 자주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그렇다면 이제 장기 금리는 어떻게 움직일까? 현재 단기 중립금리 3%와 평균 기대 물가 그리고 기간 프리미엄을 고려할 때 미국 국채 10년물 수익률은 최소 4%가 되어야 하고 경기가 좋을 때는 5에서 6%까지 가는 것이 당연해 보인다. 앞으로 국채 발행 증가로 인해 기간 프리미엄이 더 오르면 장기 국채 금리는 더욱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참고로 2000년 이후 코로나19 시기까지는 각국의 장기 금리 하락이 대부분 기간 프리미엄 하락에 도움을 받는데 2020년부터는 시장이 완전히 달랐다. 특히 미국의 국채 발행은 앞으로 더 가파르게 늘어날 전망에서 시장 금리 상승세가 우려된다. 지니어스법을 이제 통과시켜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법정화폐로 하는 거죠. 쓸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러면 뭐 어떻게 합니까? 국채를 걔네들 이제 사게, 국채 공급량을 이제 걔네들이 흡수하게 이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죠. 미국 47대 대통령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됐다. 트럼프 2기 행정부는 지난 2기보다 훨씬 트럼프의 색깔이 강할 것으로 예상. 특히 공화당은 상원과 하원을 석권함으로써 법과 제도, 세계 질서 프레임을 바꿀 수 있는 정치 환경이 한층 강화되었음을 고려했을 때 트럼프 2.0 정책은 단지 앞으로 4년이라는 기간에 국한되지 않을 것이다. 즉 기간 중에 새롭게 바뀌는 입법 절차들을 통해서 그 이후에도 상당 기간 미국 경제는 물론 세계 경제와 안보, 무역 질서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트럼프 2기의 영향을 경제적 관점에서 몇 가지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 세계 안보 상황은 금융시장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식된다면 일대 우리나라로서는 다행이 아닐 수가 없다. 북한군의 대규모 현대전 참전 경험 축적과 러시아 북한 동맹은 한반도 정세에 큰 부담이라는 점에서 일단 러우 전쟁이 멈추는 것은 한반도에 도움이 된다. 미국의 다중전쟁 개입 지원은 중동과 동아시아 안보에도 부담이다. 러우 전쟁의 종식이 유럽의 방위체제 역할을 변화시키겠지만 우선 우크라이나 재건 시 우리 기업들의 역할을 기대. 이스라엘과 이란 둘러싼 중동 정세도 트럼프 2기 중에 급변할 가능성이 있다. 강경보수파로 채워진 트럼프 내각이 만약 이스라엘 이란 공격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기운다면 말 그대로 중동이 다시 세계 화약고가 될 것이다.
유가 폭등세와 물가 지양이 우려되고 세계 경제의 침체도 불보듯 뻔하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이란의 관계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치닫지 않을 것이다. 결과로 보장이 어려운 대외 군사 개입을 최소화하려는 트럼프 생각과 미국 내 여론의 확전 반대 성향, 민주당과 공화당 중도파가 중심 잡기가 기대되기 때문이다. 트럼프는 2026년 말 의회 선거를 통해서 중간평가를 받아야 되고 상원의원들 중 다수는 트럼프 임기가 길다. 둘째, 중국에 대한 제재를 포함한 미국 우선주의 정책은 예상보다 급진적으로 시행될 것이다. 우선 모든 자동차에 대한 수입 관세 인상과 중국 수입품에 대한 추가 관세율 인상이 예상된다. 다만 일부 관세는 품목별로 단계적으로 올릴 것이다. 특히 대중관세는 일반 소비재가 아닌 전기차와 중간재, 전략 품목에 집중될 것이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는 3단계로 나눠서 진행될 가능성이 큰데 1단계는 취임 직후 작은 범위의 관세 인상이 될 것이고 2단계는 취임 100일이 지난 2025년 2분기에 중간 규모 관세 인상이 될 것이다. 제도 정비와 새 정책 책임자들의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마지막 3단계는 2026년 중간평가와 2028년 대선을 겨냥한 전략적인 관세 인상이 될 것이다. 여기서 전략적이라 하면 자국에 유리한 관세 정책을 선택적이고 차별적으로 시행한다는 뜻이고 3단계에선 다양한 협상용으로 관세 정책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미국의 수입 물가 상승 부담과 상대국의 경기 약화로 인한 미국 기업들의 수출 부담은 백악관으로 하여금 관세 정책의 속도 조절을 요하게 만들 것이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보편 관세 또는 실제로는 차별적으로 적용하는 국가별로 협상 도구로 사용될 전망이다. 미국 무역위원회는 보편 관세를 10% 부과는 연간 세계 교역을 2.5% 감소시킬 것으로 전망한 바 있는데 미국 제품의 해외 판매 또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이다. 또 미국 경제가 현재 관세 인상분을 충분히 흡수할 정도로 생산 능력이 남아도는 상황이 아니어서 물가 압력이 갈수록 높아질 것이고 이는 집권 말기 트럼프의 치명적인 실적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 한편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 과학법에서 보장된 각종 세액공제, 보조금 지급의 폐지 내지 축소가 예상되는데 실제 시행 과정에서 여러 저항이 예상된다. 공화당 하원 의석수가 과반이 안 될 수가 있고 과반을 넘더라도 근소한 차이가 유지될 것이며 다수 공화당 의원들의 반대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관련국들의 절박한 협상과 주고받기식 거래도 예상된다. 한편 미국의 대중 제재는 중국의 혁신 기술에 대한 추격 저지에 완전히 초점이 맞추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특히 AI 반도체, 자율 시스템, 항공 우주 섹터를 중점 타격하고 이들 분야는 중국의 추적이 거센 데다가 국방산업에서 중요성이 높기 때문이다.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와 반도체 수출 제재도 초점은 AI에 있다. 한국이 얼마나 예외 조항을 얻어내어 설득하고 막대한 고용기회와 협상하는가가 관건이다. 미 행정부의 관세 부과 근거법은 정말 다양하다. 특히 대부분의 법규에서 사전조사 의무를 부과 기한, 관세 상한선이 아예 없는 경우가 더 많아서 파괴력이 크다. 대통령의 권한을 보장한 법도 많아서 연방정부가 의회를 피해서 신속하고 재량적으로 시행할 여지가 많은 것도 특징이다. 셋째, 법인세 인하와 파리 기후협약 탈퇴 및 석유가스 추출 규제 완화 또는 철폐, 차량 배기가스 및 발전소 규제 완화 등 기업과 환경 규제에 대한 정책들은 공약한 바대로 신속하게 시행될 전망이다. 법인세 인하는 증시에는 호재, 나 총수요를 자극해서 인플레이션 부추기고 결국 재정수지 약화로 이어져서 금리를 끌어올릴 것이다. 관세로 벌어들일 재정수입과 일론 머스크와 라마스와미가 공동으로 맡을 정부 효율성 부처 절감을 예상보다 지금 그만뒀죠. 사이가 안 좋았죠. 안 좋았을 줄 알았습니다. 예상보다 법인세 인하로 인해서 줄어드는 세수가 <clears throat> 더 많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반대한 거죠. 자기가 열심히 했는데 돈도 안 받고 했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안 좋은 거지. 세금을 깎아줘 버리면. 넷째, 세일 오일 증산은 미국 내 에너지 물가를 낮춘 데 기여하겠지만 실제 오일이 본격 증산돼서 미국 내 주유소 가솔린 가격을 낮춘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따라서 그 효과는 집권 중반부부터 나타날 전망이다. 다섯째, 트럼프 정부는 상황에 따라서 환율 조정 정책을 테이블에 올릴 가능성이 있는데 그 시기는 관세 정책으로 달러가 많이 오를 경우 임기 후반이 될 것이다. 과거 공화당 강성 대통령들은 미국의 무역수지 개선을 위해서 환율 공조를 위해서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 떨어뜨리고 있다. 대표적인 1970년 리처드 닉슨 때 달러 금태환 정지와 1973년 달러 가치 절하 협의, 1985년 도널드 레이건 때 플라자 합의, 2003년 조지 워커 부시 때 두바이 G7 합의가 있다. 내수 소비가 GDP 70%를 차지한 미국 경우 달러 강세 때는 수입 물가 안정과 내수 부양을 도모하고 달러 약세 때는 원자재 자급자족의 편익과 수출 증대, 무역 수지 개선을 도모하는 등 상황을 유리하게 끌고 갈 다양한 옵션을 가졌다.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 정부가 달러 약세 정책을 지향하는 것은 아니다. 미국 정부 항상 달러 패권 정책을 기본 사상으로 하고 있으며 다만 필요에 따라서 일시적인 달러 가치 조정을 원할 뿐이다. 트럼프 2기 정책은 한마디로 미국 우선주의와 중국 때리기 정조준돼 있고 미국 경제의 부흥을 위해서 다른 나라들의 희생을 강요하는 정책 성격이 강하다. 사실 급진적인 버전과 점진적인 버전의 차이일 뿐 마가는 그동안 백악관과 미국 의회를 관통해온 사상이었다. 다만 트럼프 정부의 급진적인 마가 정책은 어느 정부의 통상 정책보다 세계 경제를 빠르게 위축시킬 위험이 있고 포괄 정책이 아니라 선별 정책이라는 점에서 국가별 대응 역량이 중요하다는 특징이다. 그렇다면 트럼프 2.0 정책들의 성과는 어떨까? 이는 물론 이 정책들의 완급 조절과 속도 등 및 범위에 달려 있을 것이다. 즉 인플레이션 친화적인 트럼프 정책들이 급하게 또는 광범위하게 추진될 경우 자칫 금리 상승이란 복병을 만나서 경기가 조기에 위축됨으로써 정책들이 저항에 부딪힐 것이다. 이런 사실들을 트럼프 유능한 정부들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더군다나 트럼프 2기 행정부는 2021년부터 2024년까지 밀도 있게 풀린 유동성과 2010에서 2020년에 평균 2배 가까운 재정지출에 바통을 이어받아서 출범한 정부다. 하지만 역사는 늘 반복된다. Strongman은 충성파를 좋아하고 눈과 귀를 닫으며 경제원리 무시한다. 따라서 트럼프 강력한 리더십 아래 추진되는 여러 정책들이 집권 초기에는 장밋빛 전망 아래 순항하겠지만 우려했던 물가 재점화와 금리 상승, 주가 하락에는 복병에 부딪혀 실제 경기도 둔화되고 정책 또한 수정되는 시나리오가 유력해 보인다. 단 경제 원리의 작동에 따른 이런 짧은 경기 조정을 거치며 워낙 강한 기초 체력을 지닌 미국 경기에는 다시 회복할 것이다. 지금 전 세계는 8년 전과 전혀 다른 인플레이션 환경에 처해있어 트럼프 2기 집권 후반기 또는 다음 정부 2029년 이후 기간 중 트럼피즘의 후유증이 의외로 클 수 있다. 특히 경제를 둘러싼 장작, 인플레이션 인자가 더미가 바싹 말라 있는 것과 같아 여기에 조그만 인플레이션 불꽃이라도 튄다면 그간의 물가 안정 노력이 모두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이다. 더욱이 장기금리가 내려가지 않는다면 트럼프 2.0 정책은 혼돈에 빠질 것이다. 만기가 긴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보다도 낮게 형성되는 장단기 금리 역전현상은 항상 있는 일이 아니다. 이는 지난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연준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허겁지겁 기준금리를 올리고 연준이 경기부양에서 국채를 매입하면서 생긴 기형적인 현상이다. 금리 인상은 민간 소비를 제약하고 기업과 가계의 연체율이나 부도를 높이는 원인이 되고 valuation PER가 높은 주식시장을 타격해서 간접적으로 경기를 약화시키는 촉매로 작용할 것이다. 금리가 오르면 주택담보대출 금리와 각종 신용대출 금리가 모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려도 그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다. 또한 미국의 경우 장기 금리 상승은 현재 자본금 규모보다 더 많은 상업은행들의 비현실 채권 손실을 더 키움으로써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해치고 은행 위기를 촉발할 위험도 있다. 이처럼 트럼프 2기 정책의 성패는 시장 금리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다. 장기 금리 흐름에 따라 트럼프 2기의 경제 및 증시 성적표가 크게 달라지고 요동칠 수 있다. 지금 금리를 안 내려주니까 파월이 트럼프 정책이 완전히 스텝이 꼬이고 있죠. 투자 유망 사업. 최근 각국은 첨단 전략 산업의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 산업 정책을 펼치고 있다. 기초 기술력을 키우는 산업 정책부터 국가주도 연구개발, 각종 세제 지원 정책, 통상정책 등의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반도체를 비롯한 주요 첨단 산업의 최근 변화 특징으로 각국의 활발한 주도권 확보 경쟁과 다양한 관련 서비스 분야에서 디지털 기술 활용 일상화, digital everywhere를 꼽고 있다. 또 전략산업을 중심으로 무역 장벽이 구축되고 있고 그에 따른 공급망 위험이나 경제활동의 제약을 극복하는 정책들이 중요해지고 있다고 강조한다. 한마디로 이 분야에서 지금 노골적인 몸싸움 벌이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미국과 중국이다. 역사를 돌아보면 세계 경제는 그간 예외 없이 굵직한 기술 변화에 지배를 받으면서 성장했고 그때마다 기술 헤게모니를 둘러싼 각국의 치열한 다툼과 혁신 기술 기반의 놀라운 산업 발전이 있었다. 19세기 초반 획기적인 기계 문명인 증기기관의 발명은 세상을 뒤집어놨다. 19세기 후반 철도 보급과 철강 산업의 발전, 록펠러와 카네기죠. 예. 거대한 산업화 물결이 일어났으며 이로 인해서 대량 생산 체제가 다져졌고 동시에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된다. 그리고 20세기 초반에는 전기 에너지 보급과 중화공업이 세계 경제의 많은 부분을 바꿨다. 기술 혁신에 따른 급격한 경제 변혁 스토리는 이후 더 가열차게 진행되었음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 익히 잘 알고 있다. 석유화학과 자동차 산업의 발전으로 선진국들의 생산량이 크게 늘었고 여기 항공기와 선박 등 이동수단의 발달로 지구촌이 한층 더 가까워졌으며 다양한 소비자가 일상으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광범위한 영역에서 소비의 대변혁이 일어났다. 선진국의 기술 인구 증가에 기술 혁신과 대량 생산이 가세하니 일자리와 개인 소득이 늘어났고 이렇게 증가한 소득은 전 세계를 대량 소비 시대로 이끌었다. 1980년부터 2010년 무렵까지는 ICT가 획기적으로 도약하는 동시에 자유무역의 꽃이 한껏 만개했다. 3차 산업과 4차 산업 중첩기라는 이 강력한 기술 혁신은 몇몇 공업 선진국에 의해서 주도됐는데 이들 뒤따라서 신흥국들이 선진 기술을 적극 모방하면서 세계 경제 성장 주역이 영역이 크게 확대됐다. 1990년대부터 이러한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개발도상국들의 산업화는 세계 교역의 증가와 물가 안정에 크게 기여했으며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신흥국에 대한 전 세계 투자 붐을 불러왔다. 물론 1970년 이후부터 최근까지 자유무역 구도 아래 세계가 마냥 평온했던 것은 아니다. 국가 간 갈등과 분쟁, 내전, 지정학적인 위험들이 끊이지 않았고 자산시장의 버블 붕괴와 미국발 금융위기가 지구촌 경제를 뒤흔들어 놓기도 했다. 학자마다 주장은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로 장기 기술 파동은 200에서 300년 주기를 보였고 기술 혁신 파동은 국가 패권의 변화와 일치했다. 15세기 중국 패권에서 17, 18세기는 유럽이 패권을 이어받았고 영국을 거쳐서 20세기 이후 미국의 패권 시대에 돌입했다. 미국 패권 시대에 근래 벌어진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2008년 리먼 브라더스 파산으로 시작된 세계 금융위기와 이 위기가 몰고 온 한 단계 진화된 IT 기술 혁신이었다. 금융위기 수습을 위해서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앞다퉈서 돈을 찍어냈고 이 돈은 닷컴 버블이 남겨놓은 다양한 모험, 혁신 벤처기업으로 흘러들어갔다. 즉 1970년부터 시작된 3차 산업혁신이 성숙기에 들어갈 무렵 반도체, 디스플레이, 컴퓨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자동차, 항공, 우주, 제약, 바이오 분야에서 새로운 혁신이 일어나서 들불처럼 번졌는데 돌이켜보니 2010년 전후부터 지금까지가 4차 산업이 본격 세상을 바꾸기 시작한 시기가 아니었나 싶다. 2007년에는 세계 최초로 스마트폰이 처음 공개했다. 원래 스마트폰은 1993년 IBM이 개발해서 출시했고 1996년 노키아가 전화기 기능을 갖춘 PDA 9000 커뮤니케이터를 처음 출시하면서 일반 휴대전화의 전자, 우편 및 팩스, 송수신 등 여러 업무용 기능이 들어간 포터블 단말기를 선보인 바가 있다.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꾼 것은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만든 아이폰이다. 2007년 1월 9일 샌프란시스코에 열린 맥월드 컨퍼런스에서 애플사는 아이폰을 처음 공개했는데 이 단말기는 직관적인 유저 인터페이스, 음악 재생, 블루투스, 웹서핑, 일체형 배터리 등을 채택한 혁신 아이콘 자체였다. 이후 스마트폰 성능 개선과 대중화가 급속도 전진되었고 이를 지원하기 위한 반도체 칩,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서비스는 물론 유통, 금융, 전자상거래, 게임, 엔터테인먼트 등 스마트폰과 관련된 파생 산업들이 눈부시게 발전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2012년을 AI 혁신의 원년이라고 부른다. 이 분야를 개척한 제프리 힌턴 토론토 명예교수가 알렉스넷이란 프로그램으로 화상 인식 대회에서 획기적인 품질로 우승한 해이기 때문이다. 제프리 힌턴 교수가 2012년 설립한 DNN 리서치는 2014년 구글에 인수되었고 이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바이두 등이 중심이 돼서 지금의 AI 경쟁 구도가 형성된다. 연결주의로 설명된 2016년까지 AI 1차 혁명기를 지나서 지금 AI 2차 혁명기로 정한다. AI 2차 혁명기의 핵심은 transformer attention 기술이고 생성형 AI가 빠르게 보급 확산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최근 12년 동안 이뤄진 변화가 과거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후반까지 1세기 동안의 변화와 맞먹을 정도로 보고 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 곧 다가올 AI 3차 혁명기의 최적화, AI는 대화, 동영상, 스토리, 프로그램 등 그럴듯한 콘텐츠 출력을 만드는 생성형 AI와 달리 더 정확하고 엄격한 답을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한다. 최적화 AI는 제약, 공정, 물류, 반도체, 디자인, 게임, 프로그래밍, 전략 최적화, 마케팅, 금융투자와 같은 우리 경제 모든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된다. 요컨대 최적화 AI 트렌드가 이미 시작된 생성형 AI와 더불어서 향후 엄청난 유력을 보일 것이며 어떤 분야에서 어떤 혁신을 어디까지 끌어낼지 모를 정도로 폭발력을 지닌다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으다. 모든 혁신 산업은 기업 간 치열한 경쟁과 국가 차원의 지원책이 더해지면서 예상보다 빠르게 변화될 것이다. 민간 수요는 물론이고 군사적으로 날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AI 등 첨단 기술 산업을 둘러싸고 미중 경쟁은 향후 더 격화될 수밖에 없고 역으로 이런 경쟁 때문에 기술 발전이 획기적으로 앞당겨질 것으로 보인다.